자,
제하, 예, 반갑습니다. 내과 최원장의 최원장입니다.
비뇨의학과 남원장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일 편에서 사 편까지 리뷰를 했는데, 아, 그 사이에 이게 인기가 엄청 올라갔더라고요. 오랜만에 메디칼 드라마라서 그런 것도 있고, 내용이 사실 현실에서는 사실 보기 힘든 슈퍼맨이 나왔죠. 예.
꽉 막혀있던 현실이나 이런 거를 시원하게 좀 뚫어주니까 저도 보면서 약간 좀 통쾌한 이런 기분이 좀 들었었어요.
맞아요. 오 편 이제 리뷰를 할 건데 저희가 한번 봅시다. 예.
저 대교 위로 갈까요? 저 아니면 다리 아래로 갈까요?
다리 아래로 바로 가시죠. 일단 분리부터 해야 돼요. 구조된 분들 다 한 곳으로 모아주세요.
다리 위에서 대형 사고가 났네요. 이렇게 되면 뭐 중증외상센터 하나 가지고도 사실 모자랄 정도의 중환자들이 발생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람을 살리, 살리는 게 이제 주 목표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죠.
현장에서 근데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나가서 이렇게 분류 작업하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병원에서 몰려오는 환자 쳐내기도 힘든데, 근데 확실히 의사가 직접 보고 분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되고 살아날 사람에게 자원이 이제 집중되는 이런 좋은 효과는 있어요.
음. 네. 네. 우리가 일일구를 타잖아요. 그러면 옛날에는 그 일삼삼구라고 전체 지역의 의료를 headquarter 같이 분류를 하는 팀이 있었거든요.
네.
특히 지역 의사를 좀 많이 쓰기 때문에 그 지역의 의료 자원 현황이라든지 또 이런 그 선후배 인맥관계 <laughs> 뭐 이런 걸로 많이 치고도 들어가고 해서 분류를 깔끔하게 하고 잘 정리가 됐는데, 요즘은 일삼삼구의 기능이 소방청으로 통합이 되면서 이제 의사들이 분류를 안 하죠.
음. <laughs> 그렇죠.
소방 공무원께서 먼저 이제 분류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상급 병원부터 보통 채우는 경우가 좀 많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진짜 중환자가 생겼을 때 중환자실이 없거나 수술방이 없거나 이제 수술할 의사가 이제 모자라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옛날처럼 의사들이 일삼삼구 통해서 분류를 빨리빨리 해주면 의료자원이 좀 다양하게 사용되지 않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 영상입니다.
음.
<laughs>
헬기 이 환자 데리고 가서 수술방 들어가. 자신 없습니다, 교수님. 내가 자신 있어. 널 믿는 날 믿어.
정신 차려요. 집도의 재원쌤이에요.
항문은 이제 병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일단은 주요 장기를 좀 피했다면 수술을 뭐 잘 지혈을 하고 하면 가능하겠죠. 근데 이제 백 교수님 없이 그냥 혼자 할 수 있느냐? 어떻게 보면 또 성장 드라마예요. <laughs> 성장 드라마.
언젠가는 이제 백 교수님 없이 본인이 해야 되는 일이고 하니까 이렇게 이제 수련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안 한다고. 아이, 그러지 말고 좀. 어? 아니, 환자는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아, 어쩌죠? 저희가 예약도 꽉 차고 오늘 수술이 워낙 많아서.
몇 번 방입니까?
아, 예, 그 박경원 선생님 몇 번 방이냐고 묻네. 응급수술실.
이제 뭐 수술방 잡고 수술할 분 섭외하고, 그러니까 응급의학과가 사실 여기서 뭐 슈퍼맨처럼 나오는데 실제로는 응급처치를 하고 큰 수술이나 이런 거는 각과의 협진을 요청을 하거든요.
음.
그 역할을 지금 원래는 악역을 했던 그 항문외과 과장님께서 갑자기 선한 모드로 딸을 살려준 이후에 열심히 섭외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응.
마취과는 계속 좀 나쁜 역할로 나오는데, 지난번에 저희가 마취과 그런 과는 아닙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서는 좀 한 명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머리 좀 따으신 분 있죠.
네.
예.
<laughs>
그분이 슈퍼맨처럼 일을 하고 계신데, 하여튼 뭐 선한 사람을 위해서 악한 사람을 만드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나 손 씻고 올 때까지만 버텨요.
아! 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평생 칼만 먹고 산 사람이 그걸 못해?
빨리 좀 어떻게 좀 해봐 좀 빨리.
아니, 수술을 몇십 년 하셨을 건데 주임과장이면 진, 네.
<laughs> 개그 캐릭터로 지금 이런 거죠.
이제 대학병원은 딱 자기가 하는 부분만 보기 때문에 이분은 학문만 계속 막 십 년, 이십 년 봐, 보셨을 거잖아요.
네.
정...
근데 기본적으로 외과 전체 수련은 다 하셨기 때문에 외과 과장님이 이거 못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죠.
맞아요.
야, 혈압 얼마라고? 야, 혈압 얼마야 이거? 이거 이대로 괜찮은 거야 지금? 백교수 어떻게 좀 해봐.
어린 친구인데 혈압이 갑자기 올라간다.
음.
이게 왜 이러냐면은 중증 외상이기 때문에 미리 검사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막 들어와서 이렇게 돌발 상황이 생긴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부신에 이제 종양이 생겨서 거기서 나오는 호르몬 때문에 혈압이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부신이 자극을 받거나 그 종양이 자극을 받게 되면 그 호르몬이 갑자기 확 터, 터져 나오면서 혈압이 갑자기 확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hypertension crisis라고 해서 수술 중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 중에 하나고요. 그 환자가 심한 경우 목숨을 잃기도 하는, 지금 딱 그런 상황이죠.
음. 결론이 이제 부신이 문제가 생겨서 부신을 절제를 하고 겨우 생명을 이제 구하는 급박한 상황입니다.
네, 여기 화면에서 나오지만 부신이 진짜 작아요. <laughs> 특히, 특히 뭐 수술 실력이 그만큼 출중하다, 뭐 이렇게 보여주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한 요, 요 정도 할라나? 네.
외상센터는 하나의 팀입니다. 저 혼자였다면 불가능했을 일도 서로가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지금과 같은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이 여러분들이 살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전에 그 인터뷰 중에 욕해가지고 밈이 돌고 할 정도로 안 좋았는데 이번에 인터뷰 참 잘하신 것 같아요. 여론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런 중증외상센터가 사실은 아덴만 여명작전?
네.
그 덕분에 사실은 좀 이렇게 좀 알려지고, 사실 중증외상 전문의가 생긴 거는 이천십 년도에 전문의 제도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다들 잘 모르고 계시다가 그런 사건 이후에 많이 이슈가 됐으니까 이런 여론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핸드타월.
아, 네.
인원 보충해달랬더니 어?
병원 안에도 막 정치가 있어요. 누가 병원장이 되고 어떤 라인이 힘을 갖게 되면 상대방을 막 치거든요. 저희 병원은 어 이제는 이제 뭐 저 없어진 병원이라 막 얘기할 수 있는데, <laughs> 상대방에서 이제 병원장이 되고 보직을 막 교체를 하는데 메인 수간호사를 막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이 과에 이제 힘을 빼고 싶으니까 소화기내과에서 이십 년인가 삼십 년 뭐 계속 있었던 분인데 갑자기 수술실에 중앙공급센터라는 곳으로 보내버린 거예요. 거기는 처음 가보는 분인데 간호사 중에서는 제일 어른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가가지고 완전 바보가 된 거지. 신규 간호사도 뭐 사실은 새로운 곳에 가면 모르듯이 의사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완전 바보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의 수족들을 막 잘라내고 막 하는 정치가 좀 있어요.
도와주는 척 하면서 이렇게 해방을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아이고, 소방청장님.
직접 발걸음하시고.
아니, 당연히 제가 모셔야죠.
헬기가 문제니까 소방청장 입원한 특실로 가셔가지고 소방청장에 꼬시고 있네요. 결과적으로는 주요 업무를 하던 팀장이 보직 이동이 되고, 그 다음에 헬기를 띄우려면 사람이 죽고 사는데 헬기를 결국에는 못 띄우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네, 좀 더 요건이 좀 더 빡빡하게.
예.
안타깝습니다.
뭐야 이거? 이야, 이거 있을 거 다 있네. 아, 빨리 타! 빨리!
옛날에 저는 공고 시절부터 <laughs> 요새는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이번에도 헬기에서도 그때 망치질 해가지고 그죠?
그렇죠.
네, 이번에도 달리는 앰뷸런스에서
구멍을 여기서 두 군데나 뚫습니다.
그렇죠. 음.
한 군데 뚫었는데 계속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음.
어떻게 안 될까요?
죄송합니다.
젊은 분이 갑자기 이제 식물인간 상태라고 하니까 좀 많이 놀라시겠죠.
환자를 계속 만났는데 사실은 환자가 상태가 안 좋아졌을 때 괴로운 거는 보호자한테 설명을 하고 보호자를 만나야 될 때 저희도 굉장히 괴롭거든요.
그 새끼 약점이 뭐야?
말 안 합니다. 말씀대로 줄 똑바로 타려고요. 하나뿐인 제 딸 살려주는 애, 그것도 모르면 그게 사람입니까? 이십 년 지기 누구는 병문안 한 번을 안 하던데.
야, 이제 완전 기조실장과 외과 과장이 이제
절친에서 이제 완전 원수로.
학교 동문부터 시작해서 오랜 세월을 같이 하셨을 건데 딸이 심장이 터져가지고 수술하고 했는데 친한 동생이라고 생각했으면 나는 이거 그 병문안 한 번도 안 갔다는 거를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그렇죠. 서운할 만하네요.
섭섭할 만하죠. 네.
어, 멈추세요, 멈추세요!
의료 과실이 의심되는 의료진은 모든 의료 행위가 중단됩니다.
근데 사실 그때 뚫지 않았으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겠죠.
그렇죠.
네, 저는 지난번에 그 티비 토론회에 나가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소방관이나 뭐 경찰이나 의사나 다 비슷한 거 아니냐. 뭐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건물에 소방관이 들어와서 불을 못 꺼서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면 소방관한테 형사소송 합니까?
안 하죠.
안 하죠. 불을 끌어 이제 선의로 들어간 건데 직무상의 문제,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보통 그걸 형사소송을 걸지 않죠. 해외는 형사소송이 거의 없거든요. 캐나다도 어떤 주는 백 년 동안 두 건 형사소송이 있을 정도로, 미국도 주로 이제 민사소송이 들어오지 형사건은 잘 없어요. 왜냐하면 형사소송 들어오려면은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나를 해하려고, 그 형사소송이 중요한 게 계획범죄. 근데 여기에서는 과연 이 백 교수가 이 사람을 죽이려고 나쁜 의도로 이렇게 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보시는 분들이 좀 안 좋은 글 남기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의료 소송에서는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이제 민사소송을 세게 거시라. 의사들이 좋은 의도로 하다가 그렇게 된 거는 자꾸 소송을 걸다 보면 자꾸 의사들이 피하게 돼요. 사회적으로 이제 또 악마화 시키니까 젊은이들이 얼마나 상처를 또 받겠어요. 예쁘게 봐줍시다.
어, 백 교수님.
응급의학과 과장이자 응급센터장인 임 교수님이 시행명령으로 패싱 가능하다 이 말 아닙니까? 우리 인조혈관 재고 있지?
아니요, 지금 없습니다. 중앙공급실에서 받아와야
당장 가서 달라 그래. 뛰어.
인조혈관 주세요. 빨리.
원장님 승인이 우선입니다.
아, 저기요 실장님, 빨리 주세요.
이게 아주 고가품인데 사람이 지금 죽고 있는데.
그렇죠. 당장 이거를 뭐 서류를 챙겨서 사용 허가를 받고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응급수술이 아니고 정규 수술일 때는 가능한 거거든요.
음. 음.
응급수술일 때는 그렇게 할 시간이 없죠. 당장 환자가 지금 넘어가는데.
실제 병원이면 외과 과장한테 연락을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외과 과장이 공급실 과장보다 연배가 높거나 더 파워가 있으면 그냥 위에서부터 눌러가지고 공급실을 열어주는 거지.
네.
요새 병원은 좀 다른가?
저희 때는 그게 합리적이었죠.
<laughs>
<laughs>
국내 저명한 외상외과 전문의들의 소견서입니다.
백강혁 교수의 처치가 일반적이지 않았다라는 객관적 사실을 입증할 것입니다.
기조실장님이 뭐 세월이 지나서 존경받아서 되는 분도 있지만 이게 사실 피라미드 구조거든요.
음,
모든 의사들이, 모든 교수들이 기조실장이 되고 모든 교수들이 부원장이 되고 뭐 원장이 되진 않겠죠. 물론 덕망을 쌓아서 이제 올라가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근데 이 기조실장은 되게 정치적으로 <laughs> 잘 풀어서 기조실장까지 되신 것 같고, 돌아가실 분을 무리해서 시술을 했지만 어쨌든 목숨을 붙여서 병원까지 모시고 온 게 백강혁 교수고, 이제 우리 노예 일 호가 사실 없었으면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겠죠, 그분.
그렇죠.
사실은 요새 대학병원 중환자실 앞에 가면 변호사실에 있는 사무장분들이 그 명함을 그렇게 나눠준대요. 저희 병원에서도 있었거든요.
네.
그거는 옛날인데도 있었어요. 요즘은 좀 더 많다고 해요.
네.
의료사고에 대한 인식도 옛날에는 뭐 의사가 최선을 다했으면 넘겨주는 것도 요즘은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더군다나 기조실장이라는 사람이 와서 그렇다고 하니까 환자는 그걸 또 믿었죠.
병원의 적자가 커지면은 기조실장으로서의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민감할 수밖에 없겠죠.
음.
실적을 좋게 만들려는 노력이 지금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음.
이번 건은 의료사고 아닙니다. 동일한 케이스의 환자가 동일한 시술을 받고도 생사가 갈린 이유는 골든타임 때문입니다. 헬기가 뜨지 못하게 사주한 사람을 고발하려고 합니다. 저기 계시네요.
역시 주인공은 뒤에 나타납니다. 백강혁 슈퍼맨은 환자를 살리기 위해서 본인이 이렇게 안 좋은 일을 당하고 있는데도 환자 곁을 지켰고, 이제 다시 오셔가지고는 진실을 말하니까 진실이 통하죠. 이거는 상식적으로 그냥 얘기를 해도 이해를 할 만한 부분이고, 오히려 코너에 몰리게 됐어요.
그렇겠죠.
역전입니다, 역전.
낙하산입니다, 여러분.
백 교수님, 뉴스 좀 들어보시죠.
남수단에 파견을 나가 있는 한빛부대원 일부가 총격전에 휘말렸다는 소식입니다.
이 부정적인 이슈들 말입니다. 정면 돌파하시죠. 이현종 대위 꼭 살려서 금이 환영해주세요.
이제 석해균 선장을 수술로 이제 살렸던 그 모티브로 아마 여기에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딱 봐도 이제 손상 입은 부위라든지 손상 정도라든지 이런 게 뭐 사망 안 한 게 진짜 신기할 정도?
음. 사실은 저는 이때는 이렇게 민간 비행기를 탈 줄은 몰랐어요.
어, 네, 저도.
저는 군 수송기가 아마 실어 나르지 않을까? 뭐 장비를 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그냥 비행기를 타러 가시네요.
네. 그렇죠. 그것도 이제 직항도 아니고.
과장님, 뭐라도 하셔야죠!
그 옛날에 장례식장 습격 사건이 있었잖아요. 부산의 칠성파랑 신이십일 세기파가 붙었는데, 제가 인턴 때인가 일 년차 때인가 그렇거든요.
네.
제가 당직 서는 날 그랬어요. 예.
하필이면 또 <laughs>
하필이면 그때 저희 병원에 한 이십 명인가 실려왔는데, 저희가 여덟 시인가 아홉 시가 퇴근인데 밤 꼴딱 새고 이십사 시간 근무하고 이십사 시간 실어 들어가기 직전에 막 실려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새벽에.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기에서 진짜 위험한 사람은 세 명? 어쨌든 퇴근 시간에 못 가고 너무 시끄러워. 이제 나중에 이제 한두 시간 지나니까 양복쟁이가 한 명 오는 거야. 보니까 느낌이 위에 형님이야.
음.
되게 젠틀하게. 저희 애들이 좀 소란스럽게 뭘 제가 좀 도와드릴 게 있겠습니까? 와, 이 사람들 좀 한 십 분 동안 얘기 좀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얘기도 안 했어. 그냥 그 얘기 듣고 옆에 딱 쳐다보니까 완전히 그냥 고요해지는 거야. 아.
여기도 아마 뭐 보스급이 없으니까
네, 보통 병원도 이성을 따로 해요.
그렇죠.
같은 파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박 선생, vital은?
이 이상 출혈은 위험합니다.
아, 이제 겨우 팔 하나 했는데.
남수단까지 이제 가셨죠.
네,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네.
가셨는데, 네, 그러니까 생각했던 장비가 갖춰진 병원은 이미 테러를 당해가지고 사용할 수 없게 돼버렸고, 그래 맞아요.
네. 피가 없으면 수술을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네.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차기 대권주자의 장관의 자리가 위태위태한 거고, 그 다음에 이 백 교수의 또 운명도 여기에서 좀 갈리게 돼 있습니다.
국적기 업체에 의자 뗄 수 있나 문의도 했지만.
아니, 누가 그딴 거 해달래요? Air ambulance요, air ambulance!
비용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지금. 그거는 적어도 칠, 팔억이 드는 상황이라서 지금.
Air ambulance는 잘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진짜 air ambulance 전용으로 된 비행기도 있고, 민간 항공기에 좌석을 구입을 해서 거기에 이제 환자를 이송할 수 있게 세팅을 할 수 있는 회사가 또 있더라고요.
음,
여기선 칠, 팔억을 얘기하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근데 남수단이라서 좀 모르겠다. 그죠? 한 명만 태워야 되고 장거리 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뭐, 그렇죠. 멀거든요. 네, 네,
예.
Proceed to the medical unit.
예. 예, 하나, 둘, 셋!
여기는 뭐 돈이 많은가 봐요, 용병들이. 월급도 그때 많이 준다고 했는데, 의료 장비를 보면 그냥 대학병원 응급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장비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장루 빼고 나머지 장은 쉬도록 두자.
여기 왼쪽에 지금 소장 잘라내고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장루라고 하죠. 대장암 수술하신 분들 연결하기 전에 일시적으로 하기도 하고 영구적으로 하기도 하는데, 배꼽 옆으로 해서 이렇게 대변이 나올 수 있는 관을 만들고 있는, 예, 이 수술까지 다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시려는 겁니다.
네, 네.
우와! 아니, 웬만한 중환자실보다 나은데요?
이런 air ambulance는 저도 처음 보는데, 기구들이 보니까 완전 뭐 새 비행기에 환자를 아예 눕혀서 갈 수 있는 고정대도 있고, 예.
초고압판입니다. 음, 아주 훌륭하죠.
이현종 대위, 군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 저 일단 환자 상태 살피러 가야 돼서 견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장관님.
석해균 선장님이 살린 이국종 교수님 생각이 나시죠? 지금은 뭐 중증외상센터를 떠나 계시지만 그때 우리나라 중증외상을 한 뭐 업그레이드를 하신 분이라고.
네, 이 자리까지 만들어 놓으신 분이죠.
네, 맞습니다.
파편이 박혔어요.
슈퍼맨도 이제 쓰러지죠. 내부 장기 화상은 생명이 좀 위태위태한 지금 상황으로 진행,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쌤 어디로 갈까요?
야, 씨티부터 가야지, 씨티부터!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기 위해 바로 수술실로. 판단은 집도의의 몫이다.
여기에서는 이제 백강혁 교수가 직접 이번에는 좀 아프시잖아요. 대장 내시경을 제가 한 이십 년 한 것 같은데, 대장암 수술도 진짜 많이 하고 용종은 뭐 수천 개 뗀 것 같은데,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이번에 대장 내시경을 처음 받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더라고요. 제가 내시경 처음 받아봤다 하니까.
음. 저도 맨날 수술만 하다가 이제 수술대 위에 누울 기회가 있었어요.
네.
저는 그렇게까지 많이 떨릴 줄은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수술대에 눕는 환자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의사는 좀 아파봐야 된다. <laughs>
왜 안 들어가고 있어요?
집도의가 먼저 상태를 봐야지.
괜찮으신 거죠?
간 삼분의 일 잘라냈어. 나 죽일 뻔했구나.
살아계시잖아요.
자연스럽게 수술은 잘 됐네요. 슈퍼맨이 죽을 순 없죠.
잘했다고, 양재원 선생.
제 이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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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신 거예요?
일 호는 드디어 이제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인정, 인정받은 거죠.
아,
헬기장은 뭐고 닥터 헬기는 또 무슨. 임명 취소안 내일 발의될 겁니다.
대국민적 저항에 부딪히실걸요?
도대체 우리 병원에 온 목적이 뭐야?
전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한국대병원에서 사망 선고 받았어요. 그날 그 의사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날 결심했습니다. 나도 의사가 돼야겠다. 저 사람처럼.
병원장님 집이 엄청 좋으시네. 네.
부럽습니다.
<laughs> 원래는 악한 이미지인데 이제 선한 이미지로 조금 이제 탈바꿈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뭔가 느끼는 바가 있지 않을까요?
그러게요.
네.
네.
세월아 가자!
비행기 다 긴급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항상 초심이 중요한 거야. 어? 형아, 안 그래?
양 선생 할게요.
닥터 헬기가 뭐 실제로 도입된 거는 국민적인 공감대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도입이 됐으니까 아주 극적으로 지금 그려내셨는데, 그러면 이 닥터 헬기가 전국에 몇 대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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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청 헬기까지 합해서 말씀이신가요?
그냥 순수하게 닥터 헬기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지금 여덟 대가 있다고 하거든요.
오, 여덟 분이, 여덟 대뿐이 없다. 음.
그리고 부산에는 닥터 헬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없는 지역에는 소방청 헬기가 닥터 헬기처럼 그렇게 의사도 태우고 다니고 닥터 헬기가 없는 지역은 커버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미국에 심장내과 연수를 갔었거든요. 제가 있었던 묵었던 방이 바로 앞에 헬기장 착륙장이었어. 어, 저 헬기는 뭐 진짜 뜨는 건가 했는데 엄청 많이 뜨더라고.
네. 네.
<laughs> 그 병원에 되게 유명한 의사 한 명이 있는데 백강혁 교수 같은 사람이에요. 그분이 이제 심장내과로 노벨상 후보도 올라갔다고 하고 심장혈관 재생으로.
음.
예, 그분 밑에서 제가 공부를 했는데 그 병원에서 이 헬기는 그분을 위해서 사주신 거예요.
네.
미국은 진짜 광활하니까 병원 가는데 막 한 시간만 두 시간 운전해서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디에서 심근경색 환자가 나타나면 이 헬기가 뜨는 거예요. 그것도 사립병원이었거든요.
엄청나네요. 음, 네.
네, 그 의사 한 명이 닥터 헬기를 쓸 정도로 된다고 하니까 의사의 기술의 차이는 없는데 이런 물적 자원에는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우리나라도 이제 인적 자원을 좀 풍부하게 갖춰서 그에 따른 이제 물적 자원도 뒷받침이 되면 그 돌아가실 수도 있는 환자들이 더 많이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외과 과장도 딸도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뭐 백강혁 교수 자기가 환자 될 줄 알았겠어요? 언제든지 의사도 환자가 될 수 있고 여러분도 언제든지 좀 큰 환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회적인 합의로 좀 투자가 돼야 됩니다.
음. 음.
어쨌든 뭐 이 편을 기대하면서 이번 연휴 때 인기가 많았던 중증외상센터 리뷰는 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또 드라마 리뷰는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예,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제가.
최가.